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뭐 댓글들에 보니까 이거는 자기들이 알아서 놀러 나가다 죽은 거니까 국가 책임이 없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이런 발언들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무지성한 발언인지 제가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그런 무책임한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 일부겠지만은 그런 사람들로 인해 나라가 망한다는 그런 망할 수까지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일단 먼저 이태원 그 압사 사고로 그 목숨을 잃으신 꽃다운 나이에 그 목숨을 잃은 그 청년들에게 되게 비통함을 헤아릴 수가 없고요. 명복을 기원한다는 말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일단은 이게 뭐 나라 국가 뭐 행사는 아니지만 이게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우리나라 피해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사망자가 외국인이 지금 공식 집계된 것만 해도 공식 집계된 게 22명이거든요. 이 외국인에 대해서 이렇게 희생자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외국에서는 그냥 우리나라 사람이 죽었네, 이렇게 끝낼 문제가 아니에요. 이미 시진핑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한테 입장 전달을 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수습을 잘하고 돌려보내라. 남은 뭐 사망자 4명, 부상자 2명인데 수습을 잘하고 치료 잘하고 돌려보내라고 했는데 그냥 돌려보내서 이게 끝날 게 아니죠. 우리나라가 중국인의 인명피해를 입혔으니까 어찌됐건 뭐 도의적이든 도의적이지 않든 실수를 한 거예요. 실수를 하지 않아도 될 것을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국가에 대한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나라랑 중국이랑 요즘 관계도 지금 되게 어려운 상황인데, 미국 눈치 보느냐 중국 눈치 보느냐 되게 애매한 상황인데 이런 실수까지 신뢰까지 해버렸으니까 엄청난 외교적으로 손해인 거죠. 일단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뭐 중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한테도 외교적 손해를 많이 본 거고요.
이 사람들을 그냥 아무 보상 없이 돌려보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이게 국가적 행사는 아니더라도 다른 나라를 보더라도 인파가 많이 몰리면은 경찰들이 배치되고 통제를 하고 하는 게 상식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안 했다는 거는 일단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는 큰 행사나 사람이 인파가 많이 몰려도 경찰들이 통제를 하지 않는다. 되게 사람이 많이 몰리면 위험한 국가다라는 인식을 가져다 줄 거예요. 이렇게 신뢰를 잃게 되면은 신뢰를 다시 쌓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죠. 엄청난 시간이 필요한데 그만큼 우리나라는 손해를 보는 거예요. 지금 강달러 시대로 해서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한창 지금 노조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서 이제 노조 막 신나게 노젓고 있는데 또 찬물을 끼얹은 거예요. 김진태가 레고랜드 발언 한마디로 지금 우리나라 채권시장 외국 자본들에 의해서 놀이터가 됐어요. 그냥 우리나라 채권시장 시장은 위험하다라는 인식을 주면서 채권을 엄청 싸게 사겠죠. 위험한 채권을 비싸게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손해는 우리나라 정부가 다 떠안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비용을 내게 되니까. 일단 이거랑 지금 이태원이랑은 상관이 없지만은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 국가 신뢰도가 상당히 떨어졌으니까 우리나라가 외화벌이 수단, 관광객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외화벌이 수단이 줄어드는 거죠. 소득 감소가 이어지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도 당연히 아, 우리나라는 그냥 저런 행사는 국가에서 관리를 해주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앞으로 인파가 많이 몰리는 그런데 기피 현상이 생길 거예요. 지금 안 그래도 경제 위기가 지금 침체다, 장기적 침체다, 이런 지금 국면에 처했는데 지금 이런 것까지 겹쳐져 가지고 자영업자 매출 감소로 이어지면 우리나라 상당히 큰 타격 옵니다. 이거는 대통령이든 행정안전부 장관이든 서울시장이든 용산구청장이든 엄청난 실수를 한 거예요. 진짜 무능력한 짓을 한 거예요. 행정안전부 장관도 검사 출신이잖아요. 검사 출신이 뭘 알겠어요.
이런 행정 경험이 없잖아요. 이런 시나 구에서 행사를 해본 경험도 없고 이런 걸 어떻게 배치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런 사태가 나는 거거든요. 경험이 있으면은 그래도 지난 선례가 있으니까 그런 가이드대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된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다 어디서 윤석열이 다 친한 사람 갖다 그냥 박아놓고 일이랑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 갖다 놓고 이건 엄청나게 나라 운영을 잘못하는 거죠. 저는 이게 상당히 큰 책임이 있다고 봐요. 이런 인식이 다른 점점 국민이나 다른 나라에도 생기게 된다면 우리나라는 지금 관광객 외화벌이도 상당히 중요한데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거는 개인들이 놀러와서 잘못된 게 아니에요. 요거는 분명히 나라가 요 정도 규모는 통제를 해주는 게 맞고 그걸 못해가지고 사고가 난 거예요. 놀러 가다가 사고 났는데 왜 그거를 경찰이 와서 통제를 하냐고 하는데 그러면 당신들은 가족들이랑 놀러 가서 교통사고 나면은 경찰 안 부르냐, 소방관 안 부르냐. 그럼 그런 것도 다 자비로 하고 각자 도생해야 되는 거다. 그럴 때는 경찰 부르고 자기 필요하면 소방관 부르고 하면서 자기 놀러 가다 사고 나고 그런 거는 이거는 경찰 불러서 통제를 하는 건 세금 낭비다고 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디 가서 관심도 못 받고 자라고 주목도 못 받고 자라고 그래가지고 사회에 대한 인식이 엄청 안 좋은 사람들이죠. 실제로 그런 사람들, 그런 댓글 다는 사람들 보면은 진짜 불쌍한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실생활은. 아무튼 이 사건은 국가적인 책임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이 사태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사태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 다른 나라도 아 그래도 한국에서 대응을 좀 하는구나, 잘해주는구나 이런 이미지를 가질 수가 있어요. 이거 분명히 처벌자가 나와야 되고 무책임하게 그냥 끝나면 야, 한국 저 정도였어? 저런 나라였어? 이런 이미지가 크게 바뀔 수가 있어요. 일단은 젊은 청년들 목숨을 많이 잃은 거 정말 애도를 하고 심심한 조의를 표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시스템이나 이런 걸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각 부처 장관이나 뭐 차관 뭐 행정직 고위직 이런 사람들을 뭐 검사 출신으로 다 앉히지 말고 전문직으로 다 앉히세요. 전문직으로. 왜 고위공무원이에요? 왜 고위직이에요? 전문가를 앉히라는 거거든요. 자기 말 잘 듣는 사람을 앉히라는 게 아니고. 아무튼 여기까지 남기고 일단 이거는 엄청난 우리나라의 손해다. 국가적인 망신이다. 네, 수고하십시오.